뭐라고? 뭐요? 어, 괜찮어. 여기는 안전해요. 새해에도 경호는 계속된다. 경호파! 존경하는 대덕구민 여러분, 새해 아침 인사드립니다. 새벽의 첫 빛과 함께 우리 모두의 희망찬 도약을 상징하는 새해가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첫날이 여러분에게 희망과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새해에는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며 대덕구가 더 크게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 우리 모두가 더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갑시다. 대덕구민 여러분, 지난해 보내주신 사랑과 성원에 깊이 감사드리며 올 한 해도 변함없는 지지를 부탁드립니다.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대덕구의 경호원 경호파!